자, 팀워크로 양팀의 일 쿼터 출발합니다.
음. 오.
크게 돌아서 밀고 가서 바깥쪽 던집니다.
야하, 강이슬. 첫 슛이.
강이슬 다시 짧게 내줍니다. 외곽 빼내줬고 다시 석점.
아하.
빠른 속공 전개 올라갑니다.
아, 아까, 아, 리바운드 좋았고.
리바운드 다툼 강이슬
야, and one!
쏘지 않고 들어갑니다. 한 손으로 올려놓습니다만
아. 자, 사키가 강이슬을 막는.
자, 스크린 활용 허예은 뒤집고 들어가면서 점슛 성공.
아, 네.
아, 요리다.
어우.
그러면 어떻게 보면 그런 질책들이 독이 될 때도 있는데 허예은에게 아, 볼 다투면서 다시 한번 가져가면서 강이슬 또 쏘나요?
아우. 자, 속공이다, 속공이다. 아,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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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올라갑니다.
아!
석점!
아, 오늘도
김소니아 직접 돌파 시도 바깥쪽으로 빼주고 페인트 존 안에서 올려놓습니다.
잘 뺐, 쏴. 아,
아, 이것마저 안 들어가요.
아, 진짜.
그러다 보니 다양한 부분에서 효과를 많이 보고 있고요.
야, 십삼 대 영.
올라갑니다. 자, 어느덧 십삼 대 영 석점!
어우, 김소냐.
아, 그렇죠. 올려놓죠. 어, 나가타 이걸 또 나와요.
야.
올라갑니다. 이소희 하지만 뺏겼어요.
아, 이소희.
부터 출발.
아, 이거.
아, 이 초, 일 초 올려놓습니다. 들어가지 않았고
어우.
안쪽으로 좀 밀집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안 되고 있거든요.
아, 패스 잘 줬.
예, 강이슬 밀어내고 돌아섭니다.
자, 강이슬이.
아,
강이슬!
야!
허예은이 마크하고 있고요. 반대쪽 걸렸어요.
아.
강이슬 와, 쉽게
아, 뚫었.
어허.
뚫어내고 있는 허예은입니다.
야.
하하.
비케이에서 비케이가
야, BNK 멸망이야.
힘들게 수비 위치를 정말 잘 잡아주고 수비 위치를 정말 잘 잡아주고 있거든요.
네.
아우.
그러다 보니까 돌파가 수월하지가 않아요.
야, 빼, 빼, 빼. 아니!
자, 이것도 끊겨요.
아, 이 최, 김민아 선수였거든요.
아, 쏴야죠!
그렇죠. 석점 또 당깁니다. 끝났습니다. 이지마가 뒤쪽으로 건네줬고 돌아서면서 주는 것도 쉽지 않아요.
자, 해봐. 아, 얘는 도저히 뭐가 안 되네.
어느덧 들어왔던 김소니아.
네, 잘 들어와 줬어요.
아.
다시 한번 스크린 활용해서 올라가고요. 바운드 패스.
잘 줬.
와,
레이업 성공.
야, 이런 모습 처음이야.
두 점슛 성공.
어우, 좋았다.
예. 자, 허예은 빼내줬죠. 석점 당깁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아, 라인 좀.
뒤집고 올라가요.
아우.
좋았어요. 네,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던 오늘이고요.
그렇습니다.
아, 모에와 사키의 일 대일.
안쪽으로 넣어줬습니다. 나가타 뒤집고 올라가요.
아, and one!
와! 모에 선수입니다. 심수연 주지 못했어요. 남은 시간 이 초, 일 초 올라갑니다.
아. 하하, 이게 파울.
심수연 이 구도 들어갑니다. 다시 허예은
자, 빨리 처리해야죠, 이제. 자, 잘
내줬고
아, 잘 줬어요.
줬고.
쏩니다.
아.
네. 올라가지 못했어요.
자, 이소희가 해야 돼요, 이제.
이소희 비집고 갑니다.
어우.
올려놓고요. 두 점 좁혀졌습니다.
자, 자, 마크맨 빨리 찾아야죠.
허예은
눌렀어요.
비었어요.
네, 네,
열려있는 공간을
아하, 잘했네.
좋았어요.
이용합니다. 자, 외곽으로 빼내줍니다.
아니야, 아니야.
심수연
비키라 그래. 아, 그래.
비집고 들어가요.
나이스!
아, 훌륭합니다.
하하!
올라갑니다.
네.
벤치에서 좀 지시를 내려줍니다. 나카타 올라갑니다. 두 점.
아우!
예요.
네.
오, 오,
와우!
아, 아, 블락 당했죠?
단거리 올라왔는데, 자 그리고 여기서 다시 시도.
네.
아, and one이 됐어요. <laughs>
박성진 추가적 그대로 쏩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자, 스크린 선, 아, 아, 패스 좋았는데!
스크린 활용하나요? 그대로 안쪽으로 넣어줬고요. 아하!
아, 박성진 진짜!
아, 아까워요. 두 개나 기록했었던 강이슬이었고요.
그냥 쐈어요.
흔들고 올라가는 허예은 오른손
와우!
아,
타이어.
그렇거든요.
예.
자, 오늘도 하나 좋, 좋았고요. 허허.
자 그리고 그 빈 공간을 한번 외곽으로 돌려줬고
아, 어, 뚫었다, 뚫었다.
한참을 돌아가면서 빼내줍니다.
자, 찬스죠?
허예은 당겼습니다. 안 들어갑니다.
아, 이런 거를 조금, 메이드를, 김소니아가 일 대일.
여기서 볼을 챙겨가는 김소니아입니다. 김소니아 올라갑니다. 두
어, 빨라요.
아우.
점.
네.
따라가봤습니다만 김소니아가 앞섰어요.
아니야.
강이슬 돌아서고
아,
네.
올라갑니다.
야, 강이슬.
지나치게 외곽 내줬고 석점
오, 이게 웬일?
아, 네.
안혜지. 이제 칠 점 차 비어있어요.
아, 뚫었네. 하하.
안 들어가요.
아우.
야.
던집니다.
어우.
김소니아 석점포. 안혜지 석점 던집니다.
아, 좋아요.
어허.
네.
들어갔어요.
아, 위험. 자,
오,
빙글
던진.
좋았어요.
돌았고요. 이지마 두 점 안 들어갔습니다.
아.
리바운드 따낼까요?
아, 자, 자, 자.
리바운드 케이비스타즈
자, 속공이다, 속공이다.
빼내줍니다. 당깁니다. 석점
아! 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아.
봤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고요. 어렵게 살려줍니다.
아우, 살렸어. 아니, 아니.
오.
하.
한번 다시 한번 보실까요?
글쎄요.
아, 이거는 왜 파울이야?
<laughs> 김소니아
그냥 김소니아 고밖에 없어, 여기는.
반대쪽 열어줍니다. Shot clock 얼마 안 남았어요. 외곽으로 빼내줬고요.
던져야 돼.
당깁니다.
어우, 이소희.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밀고 가요. 한 손으로 올려놓습니다만 실패입니다.
아, 나인주.
이제 김소니아를 무조건 거쳐서 나가고 있는 비엔케이 썸인데요. 들어가지 않아.
아하.
성수연.
더, 아이고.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아, 이거 막혀요.
아, 마이너스
예.
적으로 또 맞바꾸는 과정에서 십 점이 좀 없기 때문에
사 점 일단.
네.
안 들어갔어요.
선수들 스스로도
쏩니다.
짧아.
석점 림 앞쪽이었어요. 이지마가 따냈고 이소희 건네줍니다.
자, 싸, 소니아, 아, 그렇지.
김소니아 다시 들어가거든요.
아, 아, 나이스 패스!
살아있습니다.
바라보면서 올려놓습니다.
아, 멋졌어요. 네.
성수연
아, 안 돼, 안 돼.
던집니다. 강이슬
아, 너무 멀리서 넣어도, 아, 위험.
반대쪽 던집니다. 두 점 성공.
어우,
네.
김소나.
오늘은 제 몫을 하고 있어. <laughs>
들어갔거든요. 자, 아쉽게 들어가진 않았네요.
뒤집고 올라갑니다. 더블
와, 야,
아우.
클러치 김수연.
좋았습니다. 네.
아, 자, 소니아가.
나와서 받아줬던 나와서 받아줬던 강이슬이에요.
자, 아, 자, 소니아가. 자, 괜, 자, 아무, 아무런 몸싸움 아니었고요.
Shot clock 삼 초, 이 초 쏩니다. 지켜봐 주시죠. 삼 쿼터 출발합니다. 앞쪽으로 나와줬고요. 허예은 뒤로 빼내줍니다.
자, 아, 넣어준다면?
열렸어요. 석점 안 들어갑니다.
아, 아,
지금 뺏기고 말았어요.
아, 수비 좋았어요.
아, 아, 패스 좋았.
길게 던져줍니다. 김소니아.
아!
아하! 당기나요? 김소담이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아,
일 대가 그 장점을 어우.
어.
네.
와! 결국 그 자리에서 멈춰서는 김소담이 없겠습니다.
자, 사 점 차야, 이제.
네, 또 많은 선수 잡아서 압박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것도 아쉬웠고요.
강이슬이 이제 나타나야 된다.
예.
아, 이, 아니야, 또.
다시 건네받았던 김소니아.
자, 비겨.
안쪽 투입. 오펜스 파울입니다.
아이고.
허예은 깊게 찔러줬습니다.
아니.
김소담 돌아서 벗어내는 과정에서 볼을 빼내면서 올라가는 김소니아.
아이고. 자, 이 대일 찬스예요. 소니아가 마무리해야죠.
다시 건네받고
자, 좋아요.
아,
네.
레이업. 허예은, 김소담,
또 던져? 아이고.
강이슬. 어, 살짝 넘어졌어요.
아, 자기 혼자 넘어졌어.
다시 일어납니다. Shot clock 사 초, 삼 초, 이 초. 하지만
아,
네.
강이슬입니다.
강이슬이 기여해냅니다. 혹시 뭐 신장 차이가 있다 보니까 강이슬에게 밀릴 수밖에 없지만요.
네. 아, 그런데 이어질 수 김소담이 다시 한번 건네줬고
아, 이, 아하.
당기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자, 뭐해?
수가 없어요. 나가타 올립니다. 두 점 불발.
아, 까비, 까비.
나윤정. 아, 성공!
아, 이게 뭔 패?
이소희 발빠르게 득점!
아, 동점이네요.
아, 아, 자, 패스 좋았고.
다나카 다시 한번 건네줬고 레이업으로 올려놓습니다.
아, 진짜.
들어가요.
아,
아, 좋아요.
하하.
빠르게 공격 성 스크린 받고 허예은 뒤로 빼내줍니다.
자, 찬스죠?
강이슬 당겼습니다. 안 들어갑니다.
아, 자, 찬스죠?
다시 잡아내고요.
<laughs>
아, 네.
나가타 이지마 돌아 들어갑니다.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걸렸어요.
아, 자, 허예은이 박성진
쉽고요.
허예은 직접 가나요?
상대로, 아, 아니, 아하!
허예은 올려놓습니다.
오호! 아, 네.
허예은 들어가요. 올려요.
자, 던지나요?
허예은 당깁니다. 석점 안 들어갔어요.
아, 자, 빨리, 자, 강, 허예은이 일 대일 해.
자, 남은 시간 이제 오 초입니다.
박성진 상대로, 아, 잘 빼줬고요.
파고들어요. 빼내줬습니다. 석점!
자, 통했어요.
자!
중요한 석점!
네.
외곽에서
자,
오!
당겼습니다.
이거예요.
석점에서 김소담, 강이슬
이겁니다.
자,
갑니다.
어, 좋았어요.
강이슬
뚫어냈어요.
네.
오랜만에 점수 만들어내. 외곽으로 다시 당겨요.
아, 조금 패스가. 아!
올라갑니다.
성 박성진
자, 자, 이거 던져야지. 아.
당기지 않고 들어왔고요. 바운드 패스 들어가지 않아요.
아이고.
이제 일 분이네.
아, 뚫었죠, 뚫었죠, 뚫었죠!
허예은, 허예은, 아, 허예은 네.
하하이! 자, 완전 sagging하고 있는데.
자, 하지만 이번에는
아, 이거는 뭐야.
안혜지가 잘 찾아 들어갔습니다.
아니, sagging을 하랬지.
네.
누가 막지를 말랬냐, 이거? 어, 들어간다면!
김소담 그냥 당겨요.
아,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네, 이 점 칠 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던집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박성진한테 볼 넣으려고.
외곽으로 건네줬고요.
잘 넣어줬죠?
아, 이걸 연결시켜줍니다.
아, 좋았고요, 이거는.
허예은, 김소담 당깁니다.
자, 하하.
석점.
아, 아, 패스 좋았죠?
다시
아, 영리했어요.
하하!
안쪽까지 역전.
아, 좋았어요. 아주 훌륭했어요. 네.
자, 허예은, 아, 걸려요.
아, 이 패스 뭔가요? 아니야, 넣어주지 마, 넣어주지 마.
다시 한번 연결시켜줬고요. Shot clock 이 초 남은 상황에서 던졌습니다만 안 들어.
아, 자자자, 아, 스위치.
가 될 만큼 밀리지 않거든요.
자, 김소담 다시 한번 당겨요.
아, 이게, 아, 저 이게 안 들어가면 망하는 거야.
안 들어갑니다.
저는 저, 자, 아, 이거.
안쪽에서 돌아서는 박성진.
와! <laughs> 드디어 하나 했어. 야, 이거 잘 돌아섰다, 이거는 진짜.
가져가는 부산 비엔케이 서비입니다. 좋아요.
자, 수비 좋고요, 앞서.
예.
아, 자, 수비 좋고요.
이럴 때 나윤정이 하나 터지면
자, 자, 빨리 일어서야지.
나윤정 석점입니다.
아, 하하! 나윤정!
터지네요.
자, 뭐 하려고 하지 마. 딸, 아니, 아니, 받아줘, 빨리.
박성진 shot clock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그리고 올라갑니다.
사키, 빨리. 어우!
네. 이십사 초.
아, 뺏겼어, 뺏겼어.
아, 지금은 강이슬이 김소담을 봤는데 어긋나 버리고 말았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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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죠, 나가야죠, 나가야죠.
그리고 직접 뜹니다.
아,
영
아, 나윤정 안 돼, 빨리. 아, 설마!
던집니다.
아, 셋.
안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다시 건네줬고 들어가는 과정에서 and one 이루어질지.
And one이야. 하하. 자, 이거, <laughs> 어쨌거나 강이슬이 해줄 수밖에 없어.
강이슬
자, 아, 아, 진짜, 씨.
바깥쪽 빼내줬고요. 허예은
허예은? 아, 하나 해줬어.
본인이 직접 올라갑니다.
네, 잘 이겨냈어요.
허예은.
스크린 빨리 와, 올 거면.
김민아, 박성진 다시 김민아, 김민아 들어가요.
자, 뚫었죠, 뚫었, 됐어요, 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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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가타.
자, 뭐해? 아, 뚫렸죠?
오!
아하, 막아봤. 자, 삼 점 쏴야지!
자, 볼 다시 한번 가져갔고요. 그대로 던집니다. 허예은 안 들어갔어요.
아, 이게, 안- 어우, 어우. 아, 다시, 아, 슛을 보아야죠, 심수연. 심, 얘도 슛이 없어.
던집니다.
와!
석점!
네.
꽂아놓는 김정은입니다.
지금 점수차가, 자, 땡겨야죠.
여덟 점 리드를 가져갑니다. 자, 허예은은 림 앞쪽 나윤정
아, 자, 바로. 아, 패스 좋았다.
바운드 패스 성공합니다.
아, 좋았어요. 네.
자, 받아줘, 빨리. 아, 쓸데없는 파울이죠.
다시 올라갑니다. 나윤정 자신있게 당겼습니다.
어, 설마?
하지만 림 앞쪽이에요.
아, 윤정아. 갑자기 왜 탐욕을 부리니.
싸움이 정말 관리 잘해주고.
아이고, 아이고.
자, 돌아서면서
아, 패스
어, 잘
열어줬고요.
좋았는데요.
봐줬고요.
오픈입니다.
아, 결정타!
아, 네.
이 이렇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하하.
두 팀의 경기 끝이 납니다. 팔십일 대 칠십삼으로 일, 이, 삼 쿼터 내내 리드를 한 번도 가져가지 못했던 비엔케이 썸이 이 경기를 뒤집어 버리면서 이번 대회 두 번째 승리를 챙겼습니다.
어.